엄마, 김치를 왜 또 갖다 놨어?
아이고, 깜빡했다.
몰랐어.
준혁이 자.
뭐라고? 안 들려.
준혁이 잔다니까. 끊어.
신경 안 썼어.
아이고, 깜짝이야.
왜?
걱정도 안 했어.
눈이 침침해서 그런가? 불이 잘 안 보이네.
내가 가스레인지 바꾸라고 몇 번 말해.
돈 아깝게 무슨. 내가 조심하면 돼. 바쁘지? 그만 끊자.
그냥 화만 냈어. 난 나만 알고 엄마를 몰랐어.
진작 바꿔줄걸.
엄마 미안. 내가 더 잘할게.
냄비를 떼면 약한 불로, 냄비를 다시 올리면 원래 화력으로 돌아오는 스마트 듀얼 센서의 조리용기 감지 기능, 여기에 자동 불꽃 조절 기능까지. 이거 하나면 깜빡깜빡하는 우리 어머니, 눈이 침침하신 우리 아버지 모두 걱정 없답니다. 여보, 이게 뭐라고?
린나이.
린나이.